전국 부동산 중개업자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료 출처는 V월드 공간정보에서 가지고 왔고요. 지역으로 검색할 수 있어요. 저는 원주시이기 때문에 원주시를 한번 검색해 봤고요. 예를 들어서 춘천시에 검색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강원도 특별시 이거 다 쓸 필요 없고요. 그냥 춘천만 쓰시면 돼요. 춘천만 쓰면 나오니까 엔터 치시면은 춘천시에 대한 중개사무소, 물론 여기 드롭다운 메뉴를 해서 쭉 보면 되지만 이거 어떻게 다 손가락이 아파서 다 못합니다. 그래서 글자로 치는 것이 더 빠르고요. 서울시 중구 한번 눌러볼게요. 네, 중구에는 613개의 중개사무소가 있고 중개업에 종사한 인원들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통계 그래프는 이렇게 마치고요. 전국 검색으로 가보면은 이제 전국에 있는 중개사무소로 다 호출한 거고요. 요거 닫으시고요. 이름으로 검색할 수 있어요. 이용훈으로 검색하면은 전국에 이용훈이라는 중개업에 종사하는 사람, 대표, 직원 모두 합쳐서 15명이구나 이래서 확인할 수 있고요. 상호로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온누리 치시면은 온누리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 상호는 다 나와요. 그래서 중개업을 창업하시는 분들은 미리 자기가 원하는 상호를 여기다 집어넣어 보세요. 어떤 상호가 제일 많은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전국적으로 찾는 것은 양이 되게 많아요. 컴퓨터 사양이 낮으신 곳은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게 해서 기다리세요. 몇 번씩 하다 보면 빨라져요. 또 이상하게도. 지역별로 검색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춘천 한번 해볼게요. 춘천만 이랬으면 여기 춘천시 보이시죠? 요거 클릭하고 조금 기다리세요. 춘천에 있는 중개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 모두 다 이제 출력을 한 거고요. 요 시군구 검색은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이제 춘천시에 있는 중개사무소, 등록된 중개사무소 대표하고 소속 직원 등록 인원을 표시한 거고요. 소속 직원이 한 명 이상인 중개업소, 한 명 이상이니까 한 명 이상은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소속이 제일 많은 것부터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보조원 수도 마찬가지예요. 한 명 이상인 보조원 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명이 등록된 중개사무소라면은 그냥 대표님 혼자서 1인 기업이라는 얘기죠. 1인 사업. 두 명이면은 뭐 보조원이 하나 있거나 뭐 중개 소속이 하나 있거나 이런 식으로 두 명. 이렇게는 요건 이상이 아니라 명입니다. 명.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이름이나 상호나 이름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나와요. 여기도 온누리가 있는지 볼게요. 예, 있네요. 그죠? 온누리 사무소가 있는데 대표하고 하니까 요건 하나밖에 없네요. 업소가. 왜냐면 이건 대표고 직원이니까요. 여기도 대박이 있나 볼게요. 아, 대박은 없네요. 춘천은요. 춘천에 창업하시는 분은 대박 그 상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V월드 이 공간정보에서 받아서 하는데 요 제목을 보세요. 요 데이터 가지고 만들었거든요. 이제 7월달에 한 번 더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다운받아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